안녕하십니까. 실전경매 노하우 백육십육 번째 시간 앤소니입니다. 오늘은 폐문부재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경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보실 때 폐문부재라는 단어를 많이 보시게 될 것입니다. 집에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인데 그렇다면 명도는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이 많을 겁니다. 저와 함께 폐문부재에 대해 자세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사례와 함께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낙찰받은 주거 건물이 공실이냐 폐문부재냐에 따라서 명도하는 절차는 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조사를 하고 그것을 어떻게 명도할 건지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시겠습니다. 초보자들이 경매를 하시면서 좋아하는 물건 중에 하나가 폐문부재입니다. 사람이 안 사는 경우를 말하죠. 사람이 안 사니까 인도명령의 절차가 필요 없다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폐문부재가 경매의 인도에서, 명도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에 속합니다. 이것을 조금 나눠서 설명을 해보죠. 점유를 완전히 아무도 하고 있지 않다. 사람이 안 산다. 그리고 비어있다. 이건 공실로 봐야 되죠. 비어있는 경우는 인도명령이라든가 명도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살면 됩니다. 비어있으니까 누가 저항하는 사람도 없고 어, 법원의 인도명령이라는 그런 형식적인 절차도 필요가 없죠. 공실이었다라는 증거만 남겨놓으면 됩니다. 문이 열려 있었다, 아무도 살지 않는다, 짐이 없다. 그러한 증거는 혹 나중에 채권, 어, 채무자나 다른 점유자가 이의를 제기할 그 가능성에 대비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증거나 증인을 남겨두고 비어져 있었다라는 것을 그런 증거를 확보한다면 그 다음에는 들어가서 마음대로 사용해도 되죠. 공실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이 현장 답사하고 임장 활동할 때 이미 공실이었다. 그리고 낙찰을 받았습니다. 낙찰을 받을 때 공실이었는데 대금을 납부하고 가보니까 공실이 아니라면 이때는 문제가 되죠. 이때는 공실이었는데 소유자고 돼서 가보니까 공실이 아니라면 이 공실이 아닌, 그러니까 누군가가 점유하고 있는 사람을 내보내는 게 쉽지가 않죠. 그렇다면 이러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낙찰받고 바로 누군가가 못 들어가게 조치를 해둬야 됩니다.
사실상 낙찰받은 사람이 소유자는 아니니까 그렇게 못 들어가게 할 권리는 없습니다만, 그러나 만약에 들어갔을 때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애를 먹는 걸 생각하시면 못 들어가게 막아야 되겠죠. 자물쇠를 바꿔놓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폐문부재는 어떻게 되는가? 이걸 조금 나눠서 얘기하면 짐이 전혀 없다, 짐이 일부 있다, 짐이 아주 많다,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폐문부재는 공실은 좀 다르죠. 잠겨져 있어서 안에 짐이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 여러 차례 가봐도 사람이 들어오는 흔적이 없다. 그럴 경우를 폐문부재라고 보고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짐이 없다면 공실이죠. 확인이 되지 않았는데 어쨌든 나중에 낙찰받고 아니면 현장 답사 때 최종적으로 짐이 거의 없다, 사람이 살지 않는다라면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공실처럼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인도명령이나 명도의 절차 없이 들어가서 사시면 되죠. 짐이 일부 있는데 이것이 버리는 짐이다. 버리는 짐이라는 게 확인될 정도면 역시 증인이나 증거를 남겨놓고 사진을 찍어둔다거나 이웃집의 주민들을 보게 하거나 아파트 관리인들이 와서 보게 하거나 해서 이것이 버리는 짐이라는 정도로 객관적으로 확인이 되면 들어가도 되죠. 버리고 들어가도 되겠습니다. 자, 문제는 짐이 가득 차 있는데 사람이 없을 경우입니다. 이때가 문제입니다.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 두 가지의 문제가 있습니다. 상대방 짐의 소유자가 누군지 모른다는 거죠. 어디 사는지 몰라요. 또 하나, 이 짐을 당분간 낙찰자인 여러분이 보관해야 된다는 이 두 가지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식적으로 해결하려면 육 개월, 십 개월이 걸릴 수 있죠. 그러니까 큰 문제죠. 앞에 공실이나 짐이 없는 거에는 그냥 바로 들어가는 것이고, 이것은 오랫동안 비용을 들여서 애를 먹는 겁니다. 아, 극과 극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을 짐이 없느냐 있느냐를 여러분은 꼭 확인해야 되겠죠. 사람이 살면 다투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인도명령에 의해서 강제집행해서 내보낼 수가 있는데, 사람이 없으면 아주 좋은 쪽 아니면 아주 나쁜 쪽, 이렇게 극한적인 대립이 있어요. 결국 짐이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든 확인을 해야 되겠죠. 이웃집에게 물어보거나 아니면 이 건물의 맞은편 건물에 올라가서 내부를 들여다보거나 아니면 아니 할 말로 어떻게든 안에 들어가 보거나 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해볼까요? 짐이 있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상적인 절차는 이렇습니다. 인도명령을 신청해야 되겠죠. 결정이 납니다. 결정이 나는데 송달이 되지 않죠. 이 송달을 결국은 최종적으로는 공시송달을 해야 됩니다. 이 공시송달하는데 이, 삼 개월이 걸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공시송달이 되면 집행을 할 수 있죠. 짐을 끄집어낼 수 있는데 그 짐을 가져갈 사람이 없습니다. 결국 낙찰자가 보관해야 되죠. 이 보관을 그 내가 낙찰받은 그 주거의 일부에 보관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사용하는데 제한이 있으니까 별도로 보관을 할 텐데 그것은 이 사침센터에 보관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그 비용을 부담해야 되죠. 이걸 언제까지 보관해야 되느냐? 그것은 명시된 게 없습니다. 계속 내가 비용을 지출해야 되죠. 그러면 빨리 해결해야 되니까 결국은 이 짐을 동산이죠. 동산을 강제 집행해야 됩니다. 짐에 대한 보관 비용을 내가 받을 청구할 권리가 있고 강제 집행한 것을 비용을 청구할 권리가 있으니까 그러한 청구 채권으로 이 동산을 압류하고 또 경매를 하는 거죠. 동산 경매를 하고 누군가가 이거를 낙찰 받아가면 괜찮은데 사실상 돈 값어치가 없는 이 물건을 받아가려고 하는 사람이 없겠죠. 결국은 내가 낙찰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낙찰을 받았으니까 돈을 지불해야 되는데 청구 채권이 있으니까 상계 처리하면 되겠죠. 이렇게 빨리 처리해도 인도명령에서부터 최종적으로 짐을 모두 깨끗이 정리하는 데까지 팔 개월 정도가 걸린다는 거죠. 오랫동안 애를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낙찰을 받지 않아야 됩니다. 또는 제 경험상 이 짐을 두고 간 사람이 주변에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찾아야겠죠. 짐의 소유자를 찾아야 합니다. 아마도 채무자나 소유자, 부동산의 채무자나 소유자일 가능성이 크죠. 주변에 있을 가능성, 아니면 주변의 누군가가 이 사람의 거주지나 연락처를 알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찾아봐야 합니다. 찾기만 하면 그 다음에는 대화를 하든지 인도명령을 송달을 해서 처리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찾았는데도 결국 연락처를 모르게 되면 그때는 변칙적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에 있는 짐이 귀중품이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는 버리는 짐이다. 도저히 그 사람을 찾을 수 없겠다. 내가 이것을 짐을 보관하고 있다 하더라도 가지러 올 것 같지 않다. 그리고 내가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다. 그러면 변칙적으로 처리해야 되겠죠. 이른바 무대뽀로 처리해야 하는데 사실상 문제는 있습니다. 형사적인 문제가 되죠. 주거침입이나 뭐 도난의 문제도 있는데 그걸 감수하고라도 여러분이 변칙적으로 처리를 한다면 빨리는 끝나는데 불안한 문제는 있죠. 나중에 문제가 되어서 벌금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해결이 도저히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는 게 나을 때도 있다는 것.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폐문부재 또는 공실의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그 사례들을 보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죠. 자료를 보실까요? 어, 이 사건도 이전에 한번 간단하게 예, 말씀을 드렸던 사건인데 수원의 반지하 빌라가 경매로 나왔고요. 그 당시 이 금액으로도 많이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제가 현장을 조사하러 갔을 때는 이미 문이 열려서 누구나 출입을 할 수 있는 그 안에 짐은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낙찰을 받고 빨리 입주해야 될 그런 상황이 있어서 그래서 어, 낙찰을 받았는데 낙찰을 받기 전에 이 짐을 어떻게 처리할 거가, 할 거냐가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주변을 수소문해 보니까 채무자의 가족이 주변에 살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낙찰을 받았죠. 어, 비교적 금액을 저렴하게 받았고요. 그 당시 감정평가서를 잠깐 볼까요? 어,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미 집행관이 현장 조사를 갔을 때 이미 문이 열려 있었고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짐을 사실상 버려도 큰 문제가 없는 정도였습니다만 그래도 이때만 해도 제가 겁이 많아서 그 남의 짐을 함부로 처리하기는 힘들어서 이 점유자, 채무자를 찾으러 다녔던 그런 사건입니다. 채무자를 만났습니다. 짐을 어떻게 할 거냐. 보시다시피 많은 빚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피해서 도망간 상황이죠.
그 사람 입장에서는 이러한 채무자, 채권자들이 자신이 살고 있는 위치나 그 거주지를 알게 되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겠죠. 그러니까 짐을 가져가라. 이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않겠다. 짐만 가져가라. 근데 짐이 필요 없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마음대로 버려도 좋으냐. 그리고 각서받고 버리고 잔금 내기 전에 입주를 했던 그런 사건입니다. 이렇게 주변에 채무자가 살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 여러분들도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죠. 다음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포의 빌라가 경매로 나왔네요. 감정가가 사천만 원이고요. 이천팔 년 일월에 삼천오백에 낙찰이 됐습니다. 아래쪽의 기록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폐문이다. 폐문으로 인하여 거주자 이해관계인을 만날 수 없다. 그리고 주민등록에 전입세대가 없다. 등기부상으로는 별 문제가 없네요. 결국은 이러한 내용을 보고 현장을 가봤을 때 이것이 명도가 쉬우냐 안에 짐이 있느냐를 최종적으로 판단하고 입찰을 결정하시면 되겠죠. 지금 제가 읽어봐드린 이러한 내용들은 보통은 집행관의 현황조사서에 기록이 나타납니다. 보실까요? 집행관이 경매가 시작되면 바로 현장을 방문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방문한 기록입니다. 수회 방문하였으나 폐문으로 인하여 아무도 만날 수 없었다. 그리고 세대 주민등록 전입된 세대가 없다. 문제는 사람은 안 사는데 짐이 있느냐 없느냐죠. 아까 칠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짐이 없다면 바로 입주를 해도 되지만 만약에 짐이 아주 많이 있다면 문제가 된다는 거죠. 결국 현장에 가셔서 이웃집을 만나서 대화를 해보거나 아니면 앞에 건물에 가서 유리창으로 짐이 있는지 없는지, 경우에 따라서는 유리 투입구로, 아, 우유 투입구로 짐이 있는지 없는지까지도 확인을 해야 합니다. 짐이 없다면 아주 좋은데 짐이 많이 있다면 오랫동안 고생을 하게 되죠. 다음 사건을 보겠습니다.
경남 창원시의 아파트가 경매로 나왔네요. 이억 오천에 감정됐고 이억 사천에 낙찰됐는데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아래쪽의 기록을 보면 역시 현황조사에서 여러 차례 갔으나 점유자가 없고 단수된 상태라는 그런 기록이 나옵니다. 단수가 되었다면 오랫동안 사람이 안 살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등기부상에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아무도 안 살면 명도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되죠. 그런데 짐이 있다면 아주 심각한 명도 문제가 있는 게 되죠. 내용을 한번 볼까요? 역시 점유관계조사서에 지금 말씀드린 그러한 기록들이 나옵니다. 이사를 이미 갔다고 되어 있네요. 아파트 관리소장이 이미 이사를 갔다. 이 정도 확인이 있다면 그러면 이것은 공실로 봐도 되겠죠. 혹 짐이 있다면 이것은 버리는 짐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낙찰자가 폐기해야 될 약간의 수고를 해야 되지만 상대방과 다툼은 없는 그런 상태로 보이죠. 그렇다면 짐이 없는 거니까 명도는 아주 쉬운 쪽입니다. 결국 이런 사건들은 관리비가 얼마 밀렸느냐, 집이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으니까 수리비가 얼마 들어가느냐, 이런 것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관리실에 관리비 연체된, 연체된 것이 꽤 많겠죠. 어, 그리고 어, 집을 다시 손을 봐야 되는 그런 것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사건을 볼까요? 서울시 대방동의 빌라가 경매로 나왔네요. 조그만 빌라입니다. 이천칠 년 시월에 일억 이천에 감정되고 한 번 유찰된 다음에 최초 감정가보다 더 높은 금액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일억 이천칠백이십 명이 몰려들었네요. 내용을 좀 볼까요? 얼핏 봐도 전철역 바로 앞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재개발과 관련되는지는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만 아마 그런 관련이 있으니까 높게 낙찰된 것 같습니다. 등기부는 아주 간단하네요. 근저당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 기록에 폐문부재라는 내용이 나오고 전입된 세대가 없다는 기록도 나오고요. 그런데 이웃집에서는 가끔 주인이 다녀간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녀가지만 비어있는 것 같다. 이런 추정의 기록이 나오네요. 이게 중요하죠. 비어있는 것과 그리고 짐이 있는 것은 아주 큰 차이가 납니다. 역시 점유관계 조사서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러한 기록들이 모두 있습니다. 간혹은 만약에 현황조사 때, 현황조사는 경매가 개시되면 바로 되죠. 현황조사 때 공실이었다가 나중에 이것이 누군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겠고, 간혹은 현황조사 때 누군가가 살거나 아니면 짐이 있었다가 여러분들이 조사할 때나 아니면 낙찰받았을 때 그때 공실인 경우도 있습니다. 많이 다르죠. 공실인 줄 알고 낙찰받았는데 누군가가 사는 경우, 짐이 있고 사람이 사는 것 같았는데 낙찰받고 가보니까 비어져 있는 경우, 경매를 당하는 채무자, 점유자는 여러 가지로 불안한 상태입니다. 언제 이사 갈지 모르죠. 어쨌든 이사를 갔다면 좋은 건데 또 그 반대, 비어있는 경우인데 낙찰자를 애를 먹이기 위해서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가 와서 점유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것을 수시로 살펴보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낙찰을 받고 소유자가 됐다면 그 점유의 변동이 없게 빨리 막으셔야 된다는 거죠. 공실이었다면 계속 내가 입주할 때까지 계속 공실인 상태가 유지되도록 다른 사람이 못 들어오게 막으셔야 합니다. 다음 내용을 볼까요? 경남 김해시의 아파트가 경매로 나왔네요. 오천팔백에 감정이 되고 이천칠 년 시월에 사천사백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역시 기록에는 가재도구가 방치되었다, 관리비가 미납되었다, 이런 내용이 나오네요. 사람이 안 산다는 거죠. 등기부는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이러한 기록 전부가 역시 아까 점유관계의 조사, 그러니까 집행관의 현황조사서에 기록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 매각물건 명세서의 폐문이다, 이런 내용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보통은 매각물건 명세서에는 임대차 없음 이런 정도만 기록되어 있죠.
문건 접수 내역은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역시 폐문이나 공실에 대한 내용은 문건 접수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폐문 또는 공실에 대한 기록은 현황조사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을 답사해서 확인하셔야 되는 내용이 되겠죠. 다음 사건을 볼까요? 경기도 군포시의 공장이 경매로 나왔네요. 아파트형 공장입니다. 아, 지하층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천팔 년 일월에 이억 천에 감정되고 아파트로서는 꽤 높게 낙찰됐네요. 아, 공장으로서는 일억 육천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록을 보면 이미 공장이 공실이라는 기록들이 곳곳에 나타납니다. 공실이고 영업을 중단했다. 그리고 감정평가서를 보면 기계기구에 대한 기록들이 있는데 이것을 모두 가져갔다. 행방불명이다. 공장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이런 기록들이 나옵니다. 낙찰자인 여러분 입장에서는 좋죠. 아무것이, 아무것도 없을수록 좋은 거죠. 폐기물도 없는 것이 좋습니다. 공장은 보통 낙찰받고 이것을 명도할 때 버리고 간 짐, 폐기물, 쓰레기 이런 문제로 낙찰자가 큰 비용을 부담하게 되는데 이런 폐기물이 없다, 버려둔 짐조차 없다면 낙찰자 입장에서는 비용을 절감하는 게 되겠죠. 단전된 상태라는 기록도 나옵니다. 오랫동안 기-, 공장으로서의 역할을 못했다는 뜻이 되겠죠. 이렇게 전기료도 밀려 있을 수 있겠고 관리비도 밀려 있을 수 있겠는데 이러한 부담이 얼마인가를 조사를 해야 되겠죠. 보통 전기료가 밀린 것은 낙찰자의 부담이 아닙니다. 실제 점유관계 조사서를 좀 보겠습니다. 보면 기계기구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것은 따로 감정평가서를 보셔야 하고요. 장기 폐문되었다, 단전된 상태다, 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 현장을 조사해서 추가적인 비용 안에 뭐 꺼집어낼 게 있는지 또는 인도명령으로 뭔가 집행해야 될 만한 물건이 있는지 실제 눈으로 확인하시고 그리고 입찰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예, 다음 사건을 볼까요? 김해시의 상가가 경매가 나왔네요. 이 사건도 간단하게 예, 소개를 했던 내용인데요. 자, 최종적으로 아주 저렴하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림을 보면 이 상가는 제대로 운영도 하기 전에 잘못되어서 경매가 나왔으니까 상권은 아주 없는 상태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장기간 상권이 있을 때까지 낙찰자는 여러 가지 위험 부담을 안는 그런 상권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기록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점유자 없이 폐쇄되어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네요. 그리고 소유 불명의 진열대 일부가 방치되어 있다. 그러니까 영업을 준비하다가 이것을 중간에 포기한, 중단한 그런 상태로 보이고, 실제 영업을 하다가 포기했다 그러면 여러 가지 물건이 많거나 또는 점유를 주장하겠죠. 지금 내용으로 봐서는 영업을 하기도 전에 이것이 스톱된 그런 상태로 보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사진상으로도 가끔 나타나는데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막아놨다는 내용이 나오고 간판만 걸려 있었네요. 실제 유리문이 있으니까 그 안에 방치된 짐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을 인도명령에 의해서 처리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따고 들어가서 버려도 되는지는 쉽게 확인이 되겠죠. 그렇게 쉽게 확인하시고 낙찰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사건을 보죠. <clears throat> 도봉구 창동의 오피스텔이 경매로 나왔네요. 감정가 일억 오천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감정가 이상의 낙찰이 되었네요. 아래쪽의 기록을 보면 여러 차례 방문했는데 폐문부재라는 것, 점유자를 만날 수 없었다라는 것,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보통 이렇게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관리인이 있으니까 실제 내부를 확인하기가 어렵죠. 내부 확인을 하면 좋은데 내부 확인이 어렵다면 관리실을 방문해야 되겠죠. 그래서 누가 왔다가 나간 건지, 이사 간 걸 보셨는지, 아니면 내부에 짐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이 관리실 직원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또는 바로 옆 호수, 이웃 호수에 점유자가 누구였는지, 가끔 누가 들어오는지, 안에 짐이 있을 것 같은지 이런 추정을 알아보시면 되겠죠. 실제 점유관계 조사서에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내용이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 기록을 그대로 믿으시면 안 되고 이 현황 조사하고 여러분들이 입찰하기 위해서 조사하는 기간은 최소한 삼 개월 내지 오 개월 정도의 시차가 있습니다. 조사할 때는 아무도 없었지만 여러분이 갔을 때는 또 누가 들어왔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반드시 현장에 가서 초인종 누르시고 가끔은 메모를 붙여놓고 연락 달라고 하시고, 그래서 실제 점유하고 있는지 누가 들락날락 하는지 짐이 있는지 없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짐이 있고 사람이 살지 않을 경우에는 이것을 정상적으로 명도하는 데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여러분들이 피해야 할 물건이죠. 그러나 공실일 경우에는 증거나 증인을 남기고 여러분이 들어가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